안녕하세요, 여러분. 여러분 간식 좋아하세요? 저도 간식을 좀 좋아하는데요. 특별히 전 라떼와 빵을 즐겨 먹었습니다. 근데 오늘은 제가 아메리카노와 고구마를 좀 준비해 봤어요. 네. <laughs> 이렇게 먹은 지 고작 이틀밖에 안 돼서 제가 이거를 계속 먹고 있는다라고 말하기는 어렵지만 중요한 거는 이렇게 한번 해보려고 생각했다라는 것이 좋은 것 같아서요. 물론 제 생각은 아니고 제 반쪽이 계획해서 이렇게 실행하고 있습니다. 또 다시 빵과 라떼로 돌아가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일단은 되게 단맛이 많이 없어졌어요. 네, 체중의 변화가 있기를 살짝 기대해 보지만 글쎄 한번 지켜봐야겠죠. 네, 좋은 습관이 몸에 체득되는 단계에 이르기 위해서는 적어도 66일의 시간이 소요된다고 해요. 거의 2달 정도 어떤 자기가 나쁘다고 생각하는 습관을 끊고 나면 새로운 습관이 생성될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 시기까지 꾸준히 안 하고 하고를 반복하다 보면은 나쁜 습관들이 끊겨지고 새로운 습관들이 만들어지는 좋은 시기가 되어줄 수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도 여러분이 생각할 때 내 건강을 해롭게 하는 습관이 있다면 한번 시도해 보시는 게 어떨까 싶어요. 건강을 위해서뿐만 아니라 우리의 정신적인 내면을 위해서도 우리가 가져야 될 영적인 좋은 어떤 습관이 있을 것 같은데요. 어제 같은 경우 제가 좀 굉장히 좀 화낼 만한 일이 있었어요. 그래서 참아야 되는데 그 당시 때는 참고 왔는데 제가 좀 나중에 화를 좀 터뜨렸습니다. 근데 그걸 통해서 아, 내가 그렇게까지 왜 화를 냈지? 하면서 반성을 했습니다. 네. 근데 저를 살려주는 문구가 있었는데 하나님과의 관계가 어긋나면 화날 일밖에 남는 것이 없다. 그 문장이 내 마음속에서 계속 남는 걸 느꼈어요. 네. 하나님과의 관계를 더 깊이 이렇게 만들어 감으로 인해서 제가 작고 큰 내 내면에 일어나는 분노의 문제를 잘 처리하고 용서하고 사랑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성경을 엊그저께도 읽었는데 그때도 Love your enemy라는 do good to them 이런 문장들이 나와 있었어요. 원수를 사랑하고 그들에게 잘 선대하라는 그런 구절이었는데요. 우리 이웃들이 우리 원수는 아니지만 우리의 마음을 힘들게 하는 사람이 있다면 그들을 사랑하고 그들에게 잘 대해주라는 그런 귀한 말씀인 것 같습니다. 오늘도 여러분 내면의 좋은 문장들, 것들을 잘 암송함으로 인해서 여러분의 삶 속에 영적인 건강, 좋은 건강, 또한 깊이 있는 그런 실천들이 생겨나기를 바랄게요. 안녕히 계세요.